우리가 은행에 들어갔을 때, 식당에 들어갔을 때, 또 모르는 분을 처음 대면했을 때 이 속에서 멘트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죠? 자, 그렇게 생각하고 멘트만 한번 잠깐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멘트만. 여러분 속에 이것저것 많이 그대로 안 해도 돼. 곡 있는 거 해도 되고 곡 하나 끄집어내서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그 사람을 봤을 때 주시는 생각이, 그 사람 봤을 때 떠오르는 생각이 있을 거예요. 우리 자, 우리 집사님 성함이 어떻게 되셔요?
네. 박성수입니다.
선수?
성수.
성수. 예, 박성수 우리 집사님을 향해서 한마디씩 해보시는 거예요. 어, 집사님 처음 멘트입니다. 자, 자, 내가 여러분에게 자 여기서 자, 여기 여기 보세요. 박성수 집사님. 자, 박성수 집사님.
네.
자, 한번. 자, 참 멋있습니다.
박성수 집사님 참 멋있습니다.
네, 네, 네. 성함은 안 돼도 돼요?
어, 어, 집사님 참, 어, 뭐라 그러지? 미남이십니다.
오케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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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선생님 미남이시네요.
어, 나 미남이신가 봐요. 우리 장로님, 장로님 한 말씀 하세요.
네, 미남이세요.
우리 박성수 집사님.
집사님 참 좋아 보이십니다.
오, 네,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집사님 한 말씀 하시겠어요? 아, 네, 네, 좋습니다. 어, 오늘 어떻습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나를 향한 소감, 멘트 이런 것들은 즉석에서 나와야 되는데 뭐가 많이 나왔어요? 미남. <laughs> 미남을 두 번, 세 번 나온 것 같아요.
네, 미남이에요.
참 좋습니다. 참 좋습니다. 네, 이제 우리 집사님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최득이.
최득이 집사님. 아, 이름 멋지시네요. 그죠? 최득이 집사님을 향해서 집사님.
아, 사모님 성실해 보이십니다.
아, 네, 좋습니다.
네, 여사님 참 아름다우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사님 행복해 보이십니다.
어이구.
감사합니다.
사모님 예뻐 보이십니다.
우와, 너무 다양하지요?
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입속에서 나오죠?
네.
야, 그분을 보니 아, 정말 은혜로우시네요. 어, 뭐 영성이 뛰어나 보이시네요. 어, 기도 많이 하시나 봐요. 술술 나올 수 있잖아요. 그렇죠? 자, 집사님 성함이?
저 이은영입니다.
이은영 집사님을 통해서 이은영 집사님?
네네.
아, 혹시 저기 저기 어디서 <laughs> 어렸을 때 이름이 똑같네. 자, 알겠습니다. 자, 이분을 향해서 자, 한 말씀.
예, 연영 집사님 참 재치가 있어 보이시네요.
오이구, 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참 날씬하시네요.
아, 네, 좋습니다.
아, 사모님 얼굴이 밝으시네요.
이야, 네네. 자, 장로님.
저한테.
사모님 이뻐 보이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재치가 있어 보이네요. 이뻐 보이시네요. 날씬하시네. 다 나왔습니다. 그죠? 기분 좋을까 안 좋을까요? 기분 좋죠.
좋아요.
그리고 보면 야, 어디 가십니까? 뭐 이럴 때 저기 교회 다니신 적 있습니까? 이렇게 하면서 접근을 해야 되잖아요. 접근하는, 접근하는 처음에 멘트를 여러분 지금 연습하는 거예요.
네.
처음, 첫 멘트. 자, 우리 이렇게 집사님을 향해서. 자, 성함이요?
전종남입니다.
정종남 집사님?
네,
전종남. 전종남 집사님 향해서.
안녕하세요. 키가 참 크십니다.
아, 예.
어, 사장님 참 성실해 보이십니다.
네, 좋습니다.
사장님 참 후리후리하시고 미남이시네요.
우와.
사장님 참 멋지십니다.
네네. 아, 기분 좋으시죠?
예.
네, 아, 늠름해 보이십니다. 아유, 믿음직스럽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감정을 넣어가면서 하면 더 좋겠죠? 진실되게. <laughs> 하셨죠? 자, 자, 자.
네.
그 다음에 누구를 향해서 우리 여기 옆에 계신 분, 우리 집사님, 낭구님이시죠?
네.
이분을 향해서 한번 해보십시오. 자.
방방.
안녕하세요. 요즘 건강이 좋아 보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참 요즘 밝고 환해 보여서 좋습니다.
네네.
사장님 얼굴이 밝아 보이시네요.
아유, 네네.
사장님 요즘 잘 지내시나요?
아이고, 다 들으셨죠? 네, 기분 좋으시죠?
네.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잖아요. 얼굴이 화색이 도시잖아.
옛날에 옛날에 한 가닥 떠올라갔습니다.
그죠? 예. 아, 얼굴이 화색이, 네네. <laughs> 자, 그러면 저기 뒤에 계신 우리 목사님, 담임 목사님. 자, 향해서 한 말씀. 자, 한 말씀 하세요.
목사님 참 아름다우세요.
아, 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화사하게 보이시네요.
네.
우리 목사님 영성이 뛰어나게 보이십니다.
자. 아멘.
할렐루야.
사모님 힘이 넘치네요.
아, 장로님.
목사님
예.
날씬하시네요.
와, 할 말씀이 너무 많아서 머뭇거렸습니다. 자, 우리 너무 기분 좋으시죠?
네.
네. 우리 장로님을 향해서 한 말씀 하십시다.
아멘.
장로님, 자, 해보십시다.
<laughs> 아우, 이렇게 웃음이 좋으십니다.
아, 네, 좋습니다.
네, 장로님 참 똘똘해 보이셔요. <laughs>
<laughs> 네.
네, 우리 장로님 너무 헌신적이십니다.
우와, 네.
짱이십니다.
아, 네, 좋습니다.
장로님 얼굴이 밝습니다.
네, 우리 목사님도 한 말씀.
장로님 멋있습니다.
네, 여러분 너무 잘하셨죠? 네, 다 같이 박수하시고 우리 여기, 여기 집사님한테 한, 한 말씀 하셔요.
네.
자, 한 말씀, 한 말씀.
에, 에, 집사님 참 점잖으시고 찬송도 잘하시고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아이고, <laughs> 네.
체격이 참 좋으십니다.
아, 네네.
네, 집사님 찬양이 너무 은혜가 넘칩니다.
네, 집사님.
아, 집사님 체격이 참 좋으십니다.
예, <laughs> 우리 목사님.
어, 집사님 참 멋있습니다.
네, 장로님.
집사님 항상 열심히 하시네요.
우와, 네, 찬양도 좋으시고 은혜로우시고 훈훈해 보이시고 너무나 좋습니다. 여러분 다 좋은 멘트가 많이 있잖아요. 각자 개성에 맞게 다 멘트를 다 날리는 여러분 되게 기발한 아주 저 재치가 있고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네.
너무 잘하셨죠? 박수! 오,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이제 멘트를 제일 고급 언어, 이 고급 언어도 있고 다 그래요. 다음번에 또 이렇게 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딱 봤을 때, 자, 우리 한마디 한번 해볼까요? 우리 저기, 저기 계신 목사님을 향해서 한번 해봅시다. 자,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 참 좋습니다.
목사님 참 인자하시고 저희 아버님 같으세요.
한마디씩만. 어휴.
목사님 너무 부지런하십니다.
장로님. 뒤에 분.
목사님께.
갑자기 안 나와요.
앞뒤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의욕이 넘쳐 보입니다.
아, 네. 아, 맞죠. 막 의욕이 넘쳐보네. 이게 날씨 그렇게 할 말씀 처음에 딱 그렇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멘트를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한번 우리 목사님을 힘내라고 한번 우리 목사님을 위해서도 박영수 목사님 위해서도 한 말씀 합시다. 자,
목사님 항상 찬양에 힘이 있으시고 좋으십니다.
아멘.
목사님 건강해 보여서 좋으십니다.
아멘. 박영수 목사님.
네, 목사님 미남이시고 어, 너무너무 담대한 그 모습을 닮고 싶습니다.
아멘.
목사님 인물이 뛰어납니다.
아멘.
목사님 인자하십니다.
우와.
목사님 멋있습니다.
우와, 이야, 우리 목사님 멋있습니다. 너 뭐라 그랬어요?
담대하심 닮고 싶습니다.
담대하십니다. 아, 멋지십니다. 미남이십니다. 다 나왔습니다. 그죠? 네.
우리 이수 교사님 교수님을 향해서 우리 한마디 합시다.
아, 그럴까요?
이수 교사님, 예.
<laughs> 네, 좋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너무너무 이쁘시고 똑똑해 보이세요.
아, 지금 <laughs> 감사합니다.
예, 발랄하셔서 참 좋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그 우리 목사님 그 의지력을 저도 닮고 싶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목사님 얼굴이 밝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목사님 뛰어나신 것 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목사님 멋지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걸 어떻게 다 보답할고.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여러분이 너무나 정말 기분 좋은 말씀을 해주시니까 너무 좋아.
그죠? 이렇게 해서 전도할 때 멘트를 날리는 거예요.
네.
상대방에게 기분 좋은 말 해주면 좋잖아. 우리도 부부지간에도 그렇잖아요. 할 얘기가 있지만 그래도 기분 좋게 얘기해서 더 효과가 좋을 때가 있다고. 할 얘기도 있지만 그렇죠?
아멘. 아멘.
안 그렇습니까?
네.
예.
아멘.
꼭 이 말을 해주고 싶은데 그 절제하고 기분 좋게 반대로 얘기하면 좋은 결과가 더 얻어질 수가 있다고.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예.
네.
아멘.
우리 참 인색해요. 자랑하는데. 그죠?
네.
어, 한번 자랑해 봅시다.
네.
아멘.
누구부터? 나부터.
나부터.
나부터 남편을 향해서, 아내를 향해서 자랑해 봅시다.
네.
가족에게 먼저 연습을 하시라고.
네.
할렐루야. 예, 가족에게 연습을 하시다 보면 밖에 나가서 전도할 때 가능합니다.
네.
자, 우리가 조금 시간이 조금 남았기 때문에 바로 이제 바로 찬양 하나 부르면서 준비된 헌금하고 기도하고 또 식사한 다음에 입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